오늘은 곧 듣게 될 큰 경사에 대해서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음, 지금 일 번님의 현실이고요. 황제는 권위, 기초, 구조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지금 일 번님은 겉보기에 굉장히 단단해 보여요. 무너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끝내 버티는 힘이 있으시고 혹은 책임감으로 자리를 지키는 성숙함이 느껴지네요. 하지만 이 카드가 말해주는 핵심은 기초는 마련되었지만 그 위에 무엇을 세울지는 일 번님이 결정해야 되는 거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지금은 바깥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일 번님 방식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라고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시기예요. 마술사 카드는 내면에서 꿈틀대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해요. 시작, 도전, 창조성, 그리고 자발성을 의미하고요. 이 카드는 특히 잠재력의 개화를 상징합니다. 일 번님 안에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움트고 있다는 신호예요. 혹시 요즘 들어 이유 없이 설레는 감정이 생기거나 이걸 해보고 싶은데 싶은 마음이 자주 들지 않으셨나요? 그건 일 번님의 내면이 깨어나고 있다는 징조예요. 지금 그 시작은 아주 작을 수 있지만 곧 큰 변화의 방향이 됩니다. 별카드는 일 번님이 꿈꾸는 것이에요. 별카드는 희망, 치유, 그리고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뜻합니다. 이 카드가 나온 건 지금 일 번님이 정말로 바라는 삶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비록 지금은 그게 손에 잡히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 방향이 맞아 라는 직관이 이미 일 번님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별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고 믿는 것, 그리고 바라보는 것이에요. 지금 일 번님 마음속으로 이미 그 별을 향해 움직이고 있어요. 카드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심판의 카드가 나왔네요. 교황. 지금 일 번님의 내면은 음, 정신적인 변화와 통찰, 그리고 깊은 자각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 번님의 마음속에서는 지금까지 굉장히 강력한 재정비가 일어나고 있어요. 심판 카드는 과거의 기억, 경험 또는 감정이 다시 떠오르는 시기를 뜻해요. 과거에 내가 잠시 멈췄던 일 혹은 포기했던 관계나 목표, 그런 것들이 지금 다시 해봐도 괜찮을까 하는 식으로 떠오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예전에는 감당하기 힘들었던 감정이 지금은 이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회상이나 후회가 아니라 일 번님이 스스로 다시 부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조용한 관찰과 자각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여교황은 지혜, 신중함, 직관, 그리고 내면의 정리를 상징합니다. 심판이 만약에 깨어나는 소리라고 하면 여교황은 그 소리를 해석해내는 능력이에요. 지금 일 번님은 말을 아끼고 있지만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을 다시 짜기 위한 계획이기도 해요. 지금 일 번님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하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을 정리하고 결단하고 있는 중입니다. 카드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번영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건 단순한 운이 좋다의 수준이 아니에요. 지속 가능한 안정과 물질적 풍요를 상징하는 카드예요. 즉 가까운 시일 내에 금전적인 수입이 안정이 되거나 음, 직장에서 좋은 제안을 받거나 실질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기회가 도착할 가능성이 아주 커요. 이건 보상이 온다는 뜻이고요. 지금까지 일 번님이 쌓아온 정직함, 성실함, 그리고 중심을 지키는 태도에 드디어 세상이 응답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큐피트 카드는 뜻밖의 기회가 하나 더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바로 감정적인 연결을 의미하는데요. 큐피트는 사랑만을 의미하진 않아요. 내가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는 대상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음, 예를 들면 새로운 사람과의 설레는 관계, 끊겼던 인연의 회복, 마음이 맞는 동료와의 연결이 될 수 있겠네요. 또는 하고 싶었던 일과의 재회. 결국에는 일 번님이 스스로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 다가올 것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일 번님이 원래 품고 있던 감정의 본질과 다시 연결되게 할 겁니다. 데스 카드인데요. 마지막 카드를 의미하긴 하지만 가장 해방적인 카드를 의미합니다. 죽음은 끝남이 아니라 진짜로 끝을 내는 것이에요. 더 이상 나를 불안하게 했던 감정, 끊어내지 못했던 과거, 혹은 이건 나한테 왜 이렇게 오래 남아있지? 했던 무의식의 어떤 조각. 그것들을 스스로의 선택으로 마무리 짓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큰 경사예요. 놓는다는 것은 다른 걸 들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일 번님은 그 새로운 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엔젤 카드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이 오라클 카드는 음, 마치 전체를 미리 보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일 번님에게 다가올 변화는 단순히 하루 이틀짜리가 아니에요. 장기적인 구조 자체가 바뀌는 흐름이고요. 이것은 안정감 있는 커리어일 수 있고 결혼을 생각하게 되는 관계일 수도 있어요.
혹은 일 번님의 삶의 목적을 다시 정의하게 될 만큼 진로, 사명감, 정체성의 큰 변화일 수 있어요. 당장 눈앞에 보이지는 않아도 이 흐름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 일 번님은 그 흐름에 올라탈 준비를 거의 마치셨네요. 일 번님이 곧 듣게 될 경사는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온 성실함과 중심은 곧 구체적인 물질적 보상으로 이어질 것이고 새로운 감정적 연결이 들어오면서 오래된 고통이나 관계를 스스로 놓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변화는 단기적인 기쁨이 아니고 일 번님 삶의 구조를 바꾸는 크나큰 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일 번님은 그동안 정말 잘해오셨네요. 말 없이 견디고 책임을 지고 스스로를 조금은 뒤로 밀어두기도 하셔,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제 그 시간들이 일 번님에게 무엇이 되어 돌아올지 눈앞에 펼쳐질 차례입니다. 지금 들어올 소식은 삶을 바꾸는 제안, 관계 혹은 한마디의 말일 수도 있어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일 번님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인생의 흐름으로 들어서게 될 거예요. 마음을 열 준비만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그 변화 아주 천천히 누리셔도 됩니다. 저의 리딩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마음이 더 단단하고 부드럽게 열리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번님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이 조합은 정말 강력합니다. 이것은 전환점이라는 단어 하나로는 부족할 만큼 삶의 결이 전체적으로 바뀌는 흐름이에요. 이 번님은 지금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어떤 흐름 속에 이미 들어가 있네요. 좋든 싫든 어떤 일이 벌어졌거나 벌어지고 있을 수 있어요. 이 카드는 묻습니다. 그 흐름 안에서 나의 선택을 찾을 수 있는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번님 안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온 전환이에요. 선택의 갈림길이라는 카드인데요. 연인의 카드는 사랑을 넘어서 인생의 중대한 선택과 갈등을 상징합니다. 이 번님은 지금 이쪽일까 저쪽일까를 마음속에서 묵직하게 고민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 선택은 타인의 감정이나 현실보다 나 자신을 누구로 보고 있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의 선택은 향후 몇 년간의 삶의 구조를 바꿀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전차 카드는 의지의 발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갈등을 통과하고 내가 직접 움직이기로 결심을 했을 때 등장하는 카드예요. 이건 누가 데려가 주겠지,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지가 아니고 나 스스로 가겠다라는 태도를 가진 순간에 나오는 카드예요. 이 번님은 이 선택의 순간을 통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인생의 주도권을 잡게 될 것 같아요. 추가 카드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타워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이미 한번 무너짐을 경험하셨거나 지금 그 흔들림을 겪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무너짐이 단순한 실패가 아니에요. 진실을 드러내는 과정이에요.
이건 나한테 맞지 않아. 내가 이걸 왜 참고 있었지? 이제는 정말로 끝을 낼 때야. 그동안 억누르고 있던 감정이나 붙잡고만 있던 신념이 깨지면서 삶의 방향이 재정렬되고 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타워 카드 바로 다음에 펜타클 에이스가 나왔어요. 이거는 굉장히 복이 된 흐름이에요. 완전한 회복을 상징하는 의미이고요. 이번님 자신에 대한 자부심의 회복을 의미하고 인간관계의 정화 또는 화해를 의미합니다. 본래의 생명력을 되찾기 위한 뜻을 의미하기도 하고, 이 회복은 단순한 힐링이 아니라 누군가와 손잡는 장면으로 표현될 수 있어요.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나 연인일 수도 있어요. 혹은 나 자신일 수도 있어요. 마지막 내면 카드로 나그네가 나왔다는 것은 지금까지 이번님의 과거의 패턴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무계획이어도 괜찮습니다. 주변에 아무 없, 아무도 없어도 괜찮아요. 혼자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이것은 두려움과 기대가 동시에 존재하는 출발입니다. 하지만 나그네는 말합니다. 그 출발, 이번님은 이미 하고 있어요. 추가 카드 더 뽑아보겠습니다. 이번님의 상황을 명확히 밝혀줄 어떤 소식이나 통찰, 사람이 다가온다는 것을 의미해요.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한다면 이제 뭘 해야 될지 알겠다라는 것으로 느껴질 수 있겠네요. 이것은 현실적인 제안일 수도 있고 심리적인 방향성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애매했던 것들이 사라진다는 점이에요. 혼란스럽던 감정, 막막했던 선택지에 빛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 카드가 말하는 큰 경사는 이번님이 원하던 소식이 어딘가에서 전달되는 방식으로 도착함을 말하고 있어요. 오래 기다렸던 메일이나 연락 또는 문서, 중요한 계약 혹은 초대, 어르신이나 멘토, 상사 등의 권위자적인 사람의 지원이, 지원을 의미하는데요. 특히 정당한 보상 또는 대물림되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인내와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이것은 감정적으로 말해주는 카드예요. 긴장이 풀린다, 버티던 어깨가 축 내려간다, 불면이 사라진다. 그런 의미의 카드입니다. 마음을 복잡하게 하던 문제가 정리가 되거나 불편했던 관계에서의 해소를 의미해요. 스스로에 대한 이해와 용서를, 용서도 의미를 하고요. 이것은 단순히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좋은 일을 진짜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되어가는 과정을 의미해요. 엔젤 카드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지금이야말로 이번님의 독립성과 창조성을 펼쳐야 할 시기입니다. 이 카드는 지금 이번님에게 너는 이미 충분해 라고 말을 해주고 있네요. 이것은 자신감이나 거만함이 아니라 더 이상 이번님 스스로를 작게 만들지 말자라는 선언이에요. 이번님의 능력, 감정, 선택. 이제는 누구에게 해명하거나 증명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 오라클은 이 번님의 등 뒤에서 가세요, 괜찮아요 라고 손을 밀어주는 메시지입니다. 곧 이 번님에게 들릴 큰 경사는 예상하지 못했던 흐름이 도착합니다. 그 흐름은 관계적, 현실적, 감정적인 해소가 함께 일어나는 전환점입니다. 오랫동안 몰랐던 마음속의 진실을 깨닫고 필요한 메시지나 제안이 도착하며 감정이 정리되고 삶의 결이 바뀝니다. 그 안에서 이 번님은 자신의 진짜 힘과 정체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흐름은 더 나은 것을 가지기 위해 애쓰는 시간이 아니라 이제는 받아도 되는 것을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무너졌던 장면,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던 미련, 이제는 그 자리를 비워도 괜찮아요. 그 자리로 빛이 들어오고 있고 소식이 들어오고 마음이 다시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이번 리딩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선택과 흐름은 누구보다 강하고 아름다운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 번님의 상황을 먼저 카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면의 가능성이 겉으로 드러나려는 문턱에 계시네요. 황후 카드가 두 번 반복되었다는 것은 이 시기의 주제가 어, 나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각이라는 뜻이에요. 두 번이나 나온 이유는 황후는 창조성과 풍요 그리고 자존감을 상징해요. 음, 여러분이 지닌 창조성이나 매력 혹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힘이 지금 아주 강력하게 깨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혹시 최근 들어서 이건 나다운 방식이 아니야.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어. 다시 예전처럼 무언가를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자주 하지 않으셨나요? 그것은 여러분 안에서 깨어나는 진짜 나의 목소리예요. 무언가를 바꾸고 싶고 새롭게 표현하고 싶고 그렇게 바꾸고 싶은 열망이 점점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이 연인 카드가 함께 나왔다는 것은 그 표현의 대상이 누군가의 관계 또는 중요한 결정에 연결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여러분은 두 갈래 길 앞에 서 있을 수 있어요. 사랑에 대한 새로운 감정이 생겼거나 오래된 관계에 대한 정리를 고민하고 있거나 또는 나에게 맞는 일, 자리, 방식을 새로 택해야 하는 타이밍에 있을 수 있어요. 이 카드는 지금 말하고 있어요. 지금 하는 선택이 삼 번님의 구조를, 모든 삶의 구조를 새롭게 짜는 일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삼 번님의 내면의 흐름을 먼저 보겠습니다. 음, 굉장히 성숙하신 분이세요. 여러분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지만 안에서는 깊은 자기 성찰과 훈련을 해오고 계시는 분이시네요. 지금까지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엄격하게 정직하려고 애써오셨어요. 나에게 떳떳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아도 택하지 않으셨던 분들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에 나를 묶어버리는 기준이 되기도 해요. 내 기준이 나를 지켜줬지만 동시에 나를 너무 조심하게 만든 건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이 카드는 말 그대로 감정을 조절하는 힘이에요. 여러분은 참을 줄 아시는 분이에요. 격해지지 않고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편이시죠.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지금 이 감정도 참고 지나가야 할까? 아니면 드러내볼까? 이 고민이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 내면 카드는 음, 조화, 인내, 그리고 기다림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때보다 균형 잡힌 상태에 가까워요. 그리고 이 조화는 외부의 상야, 상황을 변화시키는데 꼭 필요한 내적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이기도 해요. 추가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내적 준비. 첫 카드. 첫 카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참고 묶어두었던 감정이나 욕망 혹은 사람과 관련된 유혹을 말하고 있어요. 단순히 나쁜 것만 의미하지 않아요. 내가 원했지만 감히 인정하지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다가올 수 있어요. 이 카드가 앞에 나온 것은 곧 듣게 될 경사가 겉으로 보기엔 유혹처럼 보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것이 진짜 나의 본능과 맞닿아 있다면 그건 잘 포장된 기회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카드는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네요. 결국엔 기쁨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 기쁨은 갑작스럽고 또는 의외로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예상하지 못했던 초대, 연락, 재회 혹은 감정적으로 뜨겁게 살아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주의할 것은 그 기쁨을 의심하지 말 것. 이건 여러분이 그동안 너무 조심해온, 조심해온 반작용일 수 있어요. 지금 이 카드가 마지막에 나왔다는 것은 기쁨을 느낀 직후에 오는 감정적인 후유증을 의미해요. 왜 내가 이걸 기뻐하지 못했지? 이렇게 좋아도 괜찮을 걸, 괜찮은 걸까? 내가 이런 선택을 해도 괜찮을까? 이런 거는 새로운 기쁨을 받아들일 때 한 번쯤은 겪게 되는 마음의 흔들림이에요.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정리된 상태를 유지해 오셨기 때문에 마음이 갑자기 열린 것을 두려움처럼 느낄 수 있어요. 행운의 오라클 카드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오라클 카드의 메시지도 명확하네요. 그동안 쌓아온 기술과 노력이 보상을 받을 시기입니다. 공부, 훈련, 집중, 재정비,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결과로 나타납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까지 애써서 갈고 닦아온 모든 내면의 노력, 내면의 노력들이 곧 하나의 확실한 성과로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연습한 분야에서 기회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감정을 억눌러온 관계가 있었다면 그것이 반전이 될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기반의 마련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이것은 단기적인 행운이 아니고 지금까지 삼 번님이 만들어놨던 결과를 스스로 수확하는 시기라는 것을 모든 카드가 얘기해주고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 삼 번님에게 곧 그 들릴 경사는 이런 흐름입니다. 지금까지 참고 지켜온 내면의 균형이 감정적인 기쁨, 기쁨과 연결된 실제 변화로 이어지고 삼 번님의 삶의 기반이 다시 짜여지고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고 불러주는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정말 오랫동안 어른스럽게 살아오셨고 절제하면서 살아오셨습니다. 이번에 다가올 소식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에요. 그 모든 절제와 균형이 이루어낸 진짜 기쁨의 응답이에요. 처음엔 좀 당황스러울 수 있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기쁨은 낯설어도 괜찮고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려도 괜찮아요. 그것은 여러분이 진짜로 받아도 되는 선물이니까요. 이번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잘 해오셨고 앞으로 더 멋지게 피어나실 거예요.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곧 듣게 될 큰 경사. 현재 사 번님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 세 장의 흐름은 매우 강력합니다. 단순한 성취의 카드가 아니라 삶의 방향성과 현실적인 기반이 크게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어, 사 번님의 주체성이 있네요. 황후는 단지 여성성과 풍요를 상징하지만은 않아요. 이 카드가 말하는 것은 사 번님 안의 힘과 아름다움을 인정할 때 세상도 그 가치를 알아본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사 번님은 지금 누군가를 돌보고 있거나 자신의 내면 혹은 현실에서 버티는 힘을 발휘하실 수 있, 발휘하시고 계시는 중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 돌봄이 자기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에요. 지금 사 번님은 내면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는 나의 시간이에요. 이 카드가 나타났다는 것은 사 번님의 감정과 생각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을 만큼의 단단함을 갖췄다는 뜻이에요. 전차는 두 마리의 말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해 달리지만 기수가 의지로 방향을 제어하고 있죠. 사 번님은 지금 어떤 결정을 앞두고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이미 간다고 마음을 정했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번 선택은 이전과는 다르게 내 기준과 속도에 따라 움직이려고 한다는 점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외부의 변화가 아니라 삶 전체의 방향을 내가 직접 잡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흐름을 믿을 때 문명의 수레바퀴는 통제할 수 없는 우주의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때가 되었을 때 움직이는 수레바퀴입니다. 이 카드는 전차 다음에 등장했죠. 즉, 사 번님은 지금 내가 움직인 후에 흐름이 반응하는 단계에 와 있어요. 예전에는 환경에 맞추기에 급급했지만 지금은 내가 선택하면 세상이 반응하는 구조로 바뀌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사 번님의 다음 행보는 굉장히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기회 혹은 사람이 들어오는 가능성이 높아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 축적의 결과이자 타이밍의 완성입니다. 카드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조합도 아주 깊고 고요한 조합이에요.
지금 사 번님의 내면은 평정, 완성, 지혜로 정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감정의 정돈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절제는 말 그대로 감정의 균형과 흐름을 조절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말하는 것은 단순한 인내가 아니에요. 더 이상 반응하지 않기로 한 선택의 상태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화를 내거나 눈물을 흘렸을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그저 조용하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쪽을 선택하셨을 거예요. 그게 지금 이 리딩의 진정한 출발점이에요. 감정을 다루는 방식을 바꾸기로 하는 순간 삶의 방향도 바뀌기 시작하거든요. 세계 카드는 완성과 종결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무언가를 잠깐 멈춘 게 아니고 완전히 끝내서 만들어 놓은 상태를 뜻합니다. 그게 관계든 습관이든 직장이든 혹은 감정적인 패턴이든 이제는 더 이상 거기에 머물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사 번님 안에서 이미 내려졌다는 거예요. 월드카드의 또 다른 의미로는 이제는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가야 할 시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사 번님 내면 안의 정리였다면 이제는 그 정리를 바탕으로 나를 보여주는 시기로 넘어갑니다. 여교황 카드는 침묵 속의 직관을 의미해요. 여교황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통찰을 할 수 있으며 기다림의 상징이에요. 사 번님은 겉으로 많은 것을 말하지는 않지만 마음속에서 모든 것이 다 정리되어 있는 분이세요. 이 카드가 말하는 것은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미 당신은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앎은 조만간 말로 그리고 행동으로 또는 제안의 형태로 드러날 것을 의미합니다. 추가로 조금 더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이 세 장 모두 음, 굉장히 희망적인 조합이에요. 이것은 삶의 구조 자체가 정당하게 정리되고 이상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흐름을 말합니다. 내면의 자각. 이 카드는 나 자신에 대한 직관적인 통찰을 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런 질문에 사 번님 스스로가 답을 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외부의 기준에서 벗어나서 여성성, 창조성, 직관에 기반한 새로운 자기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입니다. 이제는 다른 누군가의 역할이 아닌 내 자리에서 나의 인생을 다시 짜는 흐름이 들어오고 있네요. 정당한 보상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명확한 카드인데요. 그동안의 모든 과정이 정당하게 평가될 것입니다. 사 번님이 기다린 만큼, 사 번님이 찾아온 만큼, 사 번님이 참아온 만큼, 그리고 노력한 만큼 이제는 그 흐름이 형태로 드러날 시기예요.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승진, 계약, 중요한 서류, 혹은 법적인 문제의 마무리, 감정적으로 억울했던 상황의 뒤집힘, 관계에서의 사 번님이 옳았음이 증명되는 흐름. 이 카드가 나온다는 것은 사 번님이 그동안 꿈꿔왔던 어떤 이상적인 장면이 현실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이상적인 연애나 사 번님이 바라던 라이프스타일, 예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현실로 들어온다는 뜻이죠.
이것은 한순간에 좋은 일이 아니고 삶 전체의 흐름을 이상, 이상 쪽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이에요. 마지막으로 오라클 카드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이 카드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현실적이고 장기적인 기회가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금전적인 기반이 생길 수 있고 직업적으로 제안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중요한 서류 또는 계약, 정착이 이루어진다는 감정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력과 내면의 성숙이 현실적인 성과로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사 번님에게 들릴 큰 경사는 이미 내면의 조율과 성숙을 마쳤고 곧 나를 위한 정확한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삶의 구조는 정당하게 재정리되고 사 번님이 꿈꿨던 이상적인 방향으로 연결됩니다. 그 변화는 서류, 계약, 제안의 형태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이제는 다른 삶을 사는 나로 전환되는 중요한 시기예요. 여러분은 오랫동안 조용히 정리해 오셨어요. 불필요한 것을 끊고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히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묵직하게 걸어오셨네요. 이번에 들릴 소식은 그 모든 시간이 낭비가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 줄 기쁜 소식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건 단지 기쁜 소식일 뿐만 아니라 이 삶이 정말 맞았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진짜 방향성의 길이 될 거예요. 이번 리딩이 여러분에게 깊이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신의 삶이 지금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아름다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